귀여운 버튜버 동상인데 버튼을 잘못 누르면 친구의 소중한 아이템이 들어있는 상자가 티엔티에 의해 폭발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런 동상이 더욱 많아질 예정이죠. 얼마 전 저는 오랫동안 서버에 접속하지 않은 친구에게 장난치기 위해 하나를 건축하는데 네 시간이 걸리는 버튜버 동상을 좋아요 백 개당 한 개를 만들겠다는 공약을 걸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조회수 십당 좋아요 한 개라는 엄청난 성과가 있었습니다만 아쉽게도 전체적인 조회수가 낮았기에 총 세 개라는 애매한 수의 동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원래 목표했던 계획은 제가 좋아하는 다양한 버튜버 동상에 잠식되고 있는 서버를 만들어서 오랜만에 접속한 친구가 기겁해하는 모습을 감상하는 것이었는데 이대로라면 원하는 반응을 감상하기 어려울 것 같아 노선을 틀기로 했습니다. 친구가 기겁해하는 모습 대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감상하기로 말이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친구의 집에서 친구가 소중하게 여기는 아이템을 가져와 잘못된 버튼을 누르면 티엔티에 의해 폭발하는 상자에 넣어놓으면 끝이죠. 이제 친구는 제가 내는 버튜버 관련 퀴즈를 맞히지 못할 경우 삼분의 이의 확률로 터지는 긴장감 넘치는 게임을 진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역시 진격의 거인처럼 거대 동상에 잠식된 서버를 보고 기겁해야 할 친구의 반응을 포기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전 영상에 이어 다시 한번 좋아요 백 개당 친구의 아이템이 들어있는 거대 동상 하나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이미 완성된 거대 동상 세 개는 만에 하나 정말 오랜만에 접속한 친구에게 들킬 수도 있으니 잘 숨겨놓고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